생각을 했어요.
네.
트로트로 전향을 한다는 게 발라드 가수에서 장르를 바꾼다는 건 참 위험한 일일 수도 있는데 어느 날 어머님이 한 7, 8년 전에 나도 이제 노래방을 자주 다니셨어요. 어머니가 팔순이 넘으셨는데 그런데 야, 나 죽기 전에 노래방 가서 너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다 그러시는 거예요. 제 노래가 다 감수, 아주 예민한 노래들이라 부를 수가 없다. 그래서 그 말을 듣다 보니까 아이 그래, 그러면 나도 나이가 자꾸 또 들면 나의 팬들도 같이 나이가 들어가는 거잖아요. 언제까지 감수성 있는 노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이렇게 이쪽 저쪽 다니다가 우리 송광호 작곡가를 만나게 됐어요. 그래서 난 우리 엄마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나 트로트 하고 싶다.
어.
그랬더니 이제 골라준 노래가 지금 현재 미운 사랑이란 노래예요.
아. 아하. 우와.
예, 그래서 계속 미운 사랑 외에도 그 사이에 뭐 한 잔의 눈물이라든가 이런 블루스 곡도 만들어주고 처음에 트로트를 시작할 때 어떻게 그 진한 트로트로는 못 가지요. 예, 뭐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. 그랬다가 미운 사랑이 딱 되면서 또 송광호 씨가 조금 더 진한 블루스로 해서 또 한 잔의 눈물이라는 노래를 만들어줬고 또 그 노래를 또 쭉 하다가 요즘에 이제 왕서방이라는, 예.
왕서방까지 나왔군요. 아, 인연이 깊으시네요.
아, 깊죠.
이 정도면.
예.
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세요, 송강호 씨는?
아, 나죠.
어.
사실은 제가 소녀와 가로등을 굉장히 좋아했던
예.
아,
아,
그런
네.
팬으로.
팬인데 사실 직접 전화가 와가지고 저한테 곡을 하나 달라 그럴 때 사실은 저희 집에 이제 그 곡 섭외가 와서 저희 집에 모셨어요. 근데 모시고 나서 이런 저런 얘기 하다가 점심을 같이 먹읍시다 해가지고 같이 갔는데 한우 고기를 시켜주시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먹으려고 하니까 잠깐만 기다려요, 송 선생. 내가 뒤집어 줄게. 이건 요렇게 익어야 맛있어.
아.
근데 바로 옆에 저 매니저의 집사람도 있었는데 가만히 앉아있고 오히려 우리 진미령 선배님이 거기다가 수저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요만큼 익었을 때 먹어야 가장 맛있어. 딱 그런데 사실 저희 어머니가 안 계시고 저희 집에는 아들만 셋이었기 때문에 누나가 없었거든요.
네.
근데 와이프보다도 더 다정다감하게 얹어주는 그 고기 맛을 보고 내가 정말 좋은 노래 하나 줘야겠구나 해서 인연이 된 게 그 미운 사랑이 정말 이렇게 잘 된 겁니다.
아이고, 이런.
네.
내 송강호 씨한테 한마디 물어볼게요.
네.
예, 저한테 곡을 준다는 게 몇 개월 됐죠?
아, 그래요?
한 7개월 됐습니다.
아, 네. 아.
7개월 됐죠?
네.
그럼 한우를 사달라고 얘기해. 어?
그날 생방송 끝나고 나가서 내가 미역국 사준 게 그렇게 억울해서 미역국 사준 게?
아니. 그런데 사실 일주일이 7일인데요.
네.
일주일에 노래교실이 10군데예요.
아, 그래요.
오전 오후 오전 오후 오전 오후 해서 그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은 딴 일을 또 뭐 심사도 보러 가고 뭐 딴 행사들을 가는데 10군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어떻게 얼굴을 볼 시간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나는 언제든지 우리 송 선생이 전화해서 선배님 뭐 하면 후다닥 달려가고 이쪽도 뭐 서로 달려가고 달려온다며요. 우리도 그렇게 해서 얼굴을 못 사석 같은 데서는 얼굴을 잘 못 보니까 그냥 무슨 일 있을 때 연락하면 후루룩 가고 나 무슨 일 있을 때 연락하면.